어느 주여 나와 함께 하겠니? 나를 도와주겠니? 물, 바람, 불, 마음 다섯 가지 힘이 하나로 모여 신데렐라 없는 신데렐라 아브라카다브라 이루어져라.
야! 아야, 도대체 이게 누구야? 묻는 사람 꽤나 많겠지? 나는 이브데드 팀 간다리아 좀비 루돌프. 야, 우리 이야기로 초대해. 우리 하늘에 감사해. 난쟁이들에게도 감사해. 야, 오늘은 무슨 날? 구지야, 오늘은 마지막. 오늘은 마지막. 구지야, 야, 우정으로 출연하는 배우도 귀엽게 세상 어디 없는 난쟁이들 쇼 미션 오브 더 데이 커튼콜에 혼자 나와. 너네들은 미치게 만들어야 해. 루돌프의 인생은 쉽진 않아도 오늘도 문제없어. Yo, 지켜봐줘. 앞으로 어딜 가든지 나 믿어 보여줄게. 너네 나만 따라와. 미쳐 놀아보자. Yo, 디제이 drop the beat yo. 자, 제대로 놀아볼까요? 자, 다 일어나세요. 다 일어나세요. 미치게 놀아봅시다. Come on. 자, 오늘 죽어봅시다. 준비됐어? Come on, let's go. 와, 신나게 술도 먹고 파리에 밤새도록 함께해. 나, 나, 나 미치게 날뛰게 해. 오늘이들 다, 나, 나, 나 미치게 날뛰게 해. 그래 기장사 허리가 미소 다 시간을 못 가도 가다가 너머리. 아! 오늘 밤이 도대체 불태우고 불어봐 보고 있냐? 경찰들 쫙 깔려네. 이거 내 진짜 망했네. 내가 책임질게. 너의 혀, 사랑이란 남자게 여자를 싸가리 긴장해. 너희들을 죽여버린 내 이름은 간다리야. 준비를 덮어. 준비됐어. 배우도 가라. 졸라 신나게 박수쳐. 졸라 신나게. 술도 먹고 파리해. 술도 먹고 밤새도록 함께해. 밤새도록 난쟁이와 두개 소리 질러. 졸라 신나게 박수쳐. 졸라 신나게. 술도 먹고 파리해. 술도 먹고 밤새도록 함께해. 밤새도록 난쟁이와 투게더. 난쟁이와 소리 질러.
자, 어, 네, 어, 재밌게 보셨나요? 네, 좀 만족하십니까? 네, 오늘 뭐 완전 창고 대방출 느낌으로 여러분들 모든 걸 다 쏟아부었던 그런 보여드림 데이가 아니었나 싶습니다. 어, 저희 오늘 이제 특별히 이렇게 시간 내주셔가지고 우리 와주신 우리 게스트분들을 한 분 한 분씩 소개를 좀 할까 합니다. 먼저 저와 또 인연이 깊은 팀이죠. 먼저 이블데드 팀, 우리 정가희 배우님, 이종찬 배우님, 권혁선 배우님, 김은총 배우님, 전재현 배우, 허승민 배우님, 우리 김영원 배우, 그리고 우리 강동원 배우님, 그리고 우리 유병헌 배우님. 네, 이렇게 이블데드 팀이었습니다. 자, 다음 우리 어, 어쩌면 아, 어, 어, 어. 미안해, 너무 작, 네, 우리 송나영 배우님. 자, 우리 이블데드 팀이었고요. 자, 자, 우리 어쩌면 해피엔딩 우리 좀비도 정문성 배우님. 자, 그리고 저희 초연부터 함께 해줬던 우리 귀여운 우리 왕삼이죠. 우리 송광일 배우님. 자, 어, 그리고 어, 김수민 씨보다 더 김수민 씨 같은 우리 유병권님.
어, 정초부터 이렇게 고생 많으세요. 예, 너무 늦었는데 어, 알아서들 가시고 술 한잔 하시면 꼭 배려기를 가져가세요.
네, 유병권님이었고요. 자, 그리고 오늘 정말 두 곡, 두 곡이나 열창을 해주신 우리 정선아 배우님. 자, 어, 이렇게 저희가 푸짐하게 한번 준비를 해봤습니다. 어, 생각보다 시간이 많이 좀 delay가 됐음에도 불구하고 이렇게 저희를 이렇게 이쁘게 찍어주시고, 예?
백은혜도 있는.
아, 네, 오늘 또 공연 아니었던 배우분들, 우리 난쟁이 팀들, 우리 백은혜 배우님, 그리고 우리 최호준 배우님, 그리고 우리 원종환 배우님, 그리고 우리 하우스에서 열심히 또 일을 해준 우리 심지어 막내 심지어 배우. 네, 어, 이렇게 정말 어, 저도 지금 정신이 없을 정도로 많은 배우분들과 이렇게 함께 꾸며봤습니다. 어, 정말 이번 시즌 마지막 그 이렇게 보여드림 데이를 한 것 같은데요. 이렇게 좀 뭐 부족할 수도 있었고 좀 미흡한 부분이 있었지만 그래도 너무 재밌게 봐주시고, 예, 귀엽게 봐주신 것 같아서 다시 한번 감사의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저희는 이제 저희가 준비한 거는 다 이제 여기까지고요. 저희는 이제 마지막으로 다 같이 인사를 하면서 어, 떠나도록 하겠습니다. 네, 많이 늦었는데, 어, 좀 가시는 게 좀 촉박히 가시고, 아니면 아싸리 늦으셨으면 그냥 술 한잔 드시고 첫차 다니실 때 이렇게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laughs> 네, 자, 저희는 이제 마지막으로 인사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다 같이 손 잡을까요? 네, 우리 게스트분들 좀 안쪽으로 와주세요. 네, 네, 우리 다, 다 나오게 이쁘게 좀 담아주세요. 네. 아, 정말 혼비백산이죠? 우왕좌왕. 네, 네, 옆으로 쭉 오세요. 네. 자, 이천십팔 년 뮤지컬 난쟁이들 지금까지 보여드림 데이였습니다. 감사합니다. 끼리 끼리 끼리
사람들은 끼리끼리 만나.
끼리 끼리 끼리끼리 만나.
소리 질러!
끼리끼리 만나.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